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Q five English입니다. 오늘 beyond 세 번째 내용을 자세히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He had success beyond his wildest dreams. 그는 가장 야생스러운 그의 꿈을 넘어서 성공했다. 느낌 오십니까? 이때 wild라는 것은 야생이라는 개념도 있을 수 있겠지만 말도 안 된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일어나느냐. 그러한 느낌이 있습니다. 따라서 전혀 꿈에도 꾸지 못하던 그러한 성공을 거두었다. 어떻게 그런 성공이 가능하냐. 이러한 내용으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wildest dreams 복수형으로 쓰는 거 꼭 기억해 주시고요. She is devastated. 그 여자는 처참하다 이거죠. 마음 상태가 엉망이 돼버린 거죠. 예를 들어 그런 일은 없으면 좋겠지만 자녀가 죽었다. 엄마 입장에선 가슴이 찢어지잖아요. 그러한 느낌이에요. 그런데 beyond devastated, beyond를 붙이면 그걸 넘어섰다. 가슴이 찢어지는데 그것보다 더 가슴이 아프다. 상당히 가슴이 아프다. 이래서 beyond는 뒤에 나온 devastated를 강조하는 느낌이 되는 거죠. 마찬가지로요. I'm excited. 나 흥분된다. 그런데 beyond excited. 그럼 나 흥분을 넘어서 엄청나게 정말 많이 무지막지하게 흥분된다. 이러한 느낌이거든요. 즉, 나 엄청 흥분된다. I'm beyond proud of my son. I'm proud of my son입니다. 아들이 자랑스럽다는데 beyond proud. 그 자랑스러움을 넘어선다. 무진장 자랑스럽다. 이런 식으로 beyond 다음에 형용사가 오게 되면 그 형용사를 강조하는 느낌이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고요. I'm grateful beyond measure. Beyond measure가 한 표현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측정하다라는 동사도 되고요. 명사도 되는데 측정을 넘어선다. 즉 어떻게 헤아릴 수 없다. 정말 무지막지하게 감사하다. 이러한 내용으로 전달됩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전달되죠. 그리고 저희 과거 강의에서 grateful, appreciative, thankful 이 세 단어를 비교한 바 있는데요. 링크 통해 확인 부탁드리고요. There are more doors beyond doors. 문을 넘어서 더 문이 있다. 이게 무슨 말이죠? 이럴 때는 문 뒤에 또 다른 문이 있다라는 느낌으로 beyond는 in addition to의 느낌입니다. 문이 있습니다. 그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또 문이 있네요. 그 문을 열고 들어갔더니 또 다른 문이 있네요. 이러한 느낌이 전달되죠. Young women are forced to push themselves beyond what they are capable of at their age.
젊은 여성들이 be forced to, 어쩔 수 없이 to 이하 하는 거죠. 그럼 push themselves, 자기 자신을 밀어붙인다 이거죠. 그런데 어떤 상태로 밀어붙입니까? 넘어서는 거죠. 그들의 연령에서 그들이 감당 가능한 그것을 넘어서서, 즉 어떤 육상 선수가 있다 치는 거죠. 젊은 여성인데 굉장히 훈련을 열심히 합니다. 그런데 체력의 한계를 넘어섭니다. 자꾸 계속 밀어붙입니다. 계속 몸이 혹사당합니다. 더 이상 몸이 감당이 안 되는 거죠. 하지만 그래도 훈련합니다. 나중에 몸이 난리가 나죠. 그리고 여성으로서 누려야 할 생리적 부분들이 사라지고 등등등 해서 몸과 마음이 처참해지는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럴 때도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Its wine is gaining popularity beyond the country borders. 그 와인은 인기를 얻고 있다 이거죠. 그 나라의 국경을 넘어서. 그런데 왜 국경들이죠? 예를 들어 동서남북 있잖아요. 나라가 전부 다른 나라와 접경하고 있다는 내용이죠. 따라서 그냥 그 나라가 있는데 한 내륙국이 있습니다. 여러 나라와 접경하고 있는데요. 와인이 그 나라에서 인기를 끕니다. 그런데 그 옆 나라들에서도 인기를 끕니다. 그럴 때 쓸 수 있는 표현이죠. 그 와인의 인기가 그 나라 국경을 넘어선다. 다른 나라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다. 이렇게 의미를 전달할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beyond 세 번째 내용을 자세히 다루어 보았습니다. 은근히 쉽습니다. 그리고 은근히 어렵습니다. 이것이 영어입니다. 쉬운데 어렵습니다. 누가 말하면 되게 쉽게 들리지만 나는 절대 말 못하는 그러한 상황이 발생하죠. 극복 방법은 반복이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요. 그럼 우리 다음 시간은 motive, motivation, 그냥 동기, 동기부여 뭐 이 정도로 간단하게 해석되는 표현인데 무슨 차이가 있나요? 다음 시간에 그 차이를 나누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